할게요. 자, 주제 먼저 쓸게요. 일본 사행길에서의 견문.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 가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쓰는 거예요. 자, 감상 포인트 짚어볼게요. 자, 조선 후기의 문신인, 그러니까 조선 후기 작품이겠죠? 어, 기, 신유한이라는 인물이, 그러니까 이거 쓴 사람 누구야? 신유한의 해유록이잖아. 이 인물이 어, 통신사의 일행으로 일본을 방문했던 경험을 기록한 뭐다? 기행문이다. 기행문만 써두면 일본 기행문이라고 써주세요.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. 자, 이 작품은 시간 순서에 따라 일기처럼 쓰인 일록이 있고요. 일본 사회의 특징을 주제별로 재구성해 수록한 문견 잡록이라는 표현이 있, 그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다루고 있다. 됐습니까? 음, 여러 가지를 다루고 있는 그런 작품이다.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 순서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. 그 가면서 뭔가 어, 자신이 딱 봤을 때 일본 사회에 대해서 주제별로 정리한 케이스도 있다. 근데 여기서는 아마 시간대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그런 기행 자체에 좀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미시와 신시 사이에 도모노우라에 도착했다. 벌써 힘들죠? 어, 이렇게만 생각하면 됩니다. 특정 시와 특정 시. 그러니까 지금 뭐 알려줄 수는 있어요. 뭐 십이 시에 아홉째 시가 미시래요. 이거 잘 몰라요, 나도. 그래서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래요. 이게, 아, 어, 이게 신시예요. 미시는 뭐냐면은 오후 한 시부터 세 시. 그러니까 뭐, 근데 좀 너무 러프하지 않아요? 한 시부터 세 시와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도착했대. 이런 시. 그러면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야? 그럼 언제야, 씨. 그럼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면 점심 먹어야 돼, 저녁 먹어야 돼? 그렇잖아. 애매해요. 하여튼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 하는 거야. 거기에 이제 도모노우라라는 데에 갔대요. 여기 뭐 해석에 나온 대로 보면요. 히로시마현 후쿠야마시 누마쿠마 반도 남단에 있는 곳이래요. 그렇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라고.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된다고. 그냥 갔겠거니. 어차피 문제에서도 도, 뭐 장소를 얘기해도 도모노우라라고 나오지. 뭐 히로시마 현에 갔다 이렇게 안 나올 거 아니야. 하여튼 여기서 우시마도 라는 곳까지 겨우 이백 리라하기에 순풍을 타고 앞으로 더 나아가려 했다. 그러니까 거기 가려는 거죠. 근데 일본인들이 말렸다. 어, 스시마 번주의 배가 아직 뒤에 있으니 도착하기를 기다려야 된다. 이게 번주라는 거는요, 그 당시에 어떤 일본 관료나 이런 거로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얘가 먼저 와야 된다라는 거죠. 얘가 이제 권위가 있는 사람이니까. 그래서 그 인물이 이제 오니까 해 저물녘이다. 음, 아까 다섯 시, 아, 아무리 늦어도 다섯 시였는데 더 시간이 간 거죠. 음, 한 시에 가깝진 않았던 것 같아요. 해가 그렇게 빨리 졌으니까. 됐어요? 하여튼 뭐.
어, 번주는 어, 아 잠깐만요. 어, 태수는 큰 길가에 태수는이라고 나와있죠.
예.
해설서에는 번주는이라고 나와있네요. 하여튼 뭐 비슷한 개념으로 가는 것 같아요. 큰 길가에 숙소를 마련해가지고 통신사를 접대하는 것이 모두 관백의 명령에 의한 것이라 말하고, 이 관백이라는 건요, 쇼군이에요. 쇼군. 어, 써놔요. 쇼군. 쇼군은 알죠? 좀 더 보스예요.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해 얘들아. 뭐 일본의 역사나 뭐 관료 체제까지 우리가 알 필요 없잖아. 됐어요? 하여튼 그 명령에 의한 것이라 말하고, 여기서 준비한 것은 되돌릴 수 없으니까 지금 그대로 우시마도까지 갔다가는 통신사를 호위하는 자기네가 국법을 어겨. 그러니까 가라야 말라야. 가지 마라. 이 정도만 해석해주면 돼요. 됐습니까? 음. 자, 도, 도모노우라는 비, 빙고슈에 속한, <laughs> 빙고슈는 히로시마 현의 동쪽 지역. 아, 이거 좀, 이 작품은요, 음, 안 나와요. 예, 아니, 나오, 나오면은요, 여기서는 죽어도 안 나오고요. 좀, 어, 이, 어, 가시성이 좋거나, 좀, 가서 에피소드, 예를 들어서, 가가지고 누구를 만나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다, 이쪽 파트에서는 좀 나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이거는 작품을요, 좀 뛰어넘을게요. 이해 가세요? 내가 왜 그런지 알겠어요?
예.
이거 끝까지 읽어볼 거예요?
아니.
좀 패스해서 좀 쭉 내려가 봐요. 쭉 내려가서, 자, 그냥 내가 요약하면서 볼게요. 한 문단 단위씩. 자, 도모노라는 빙고슈에 속한다. 이건 중요하지 않죠. 숙소는 어디다. 이렇게 읽을게요. 그냥.
예.
숙소는 어디고, 절은 어디 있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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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다야, 얘들아. 됐어?
예.
이 문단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. 그냥 외형 묘사하는 거야. 그리고 나서 봐. 해안의 산이 높, 높이 따라오고 있니?
예.
예.
해안의 산이 높이 바다를 굽어, 굽어봐. 감탄했어. 일본에서 가장 뛰어난 경치네. 이 정도야. 됐어? 그리고 나서 동쪽 바다 가운데로 뻗어있는 높은 절벽을 봐. 사실 여기서부터 이제 그가 포인트인 거예요. 뭐, 뭐가 포인트야? 구경하는 거. 경치를 가지고 그냥 문제를 낼 거라고. 음, 돌, 돌을 쌓아서 대를 만들고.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마치 신선이 사는 곳 같았다. 아직도 계속 감탄하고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내 숙소는 어딨어? 넓고 탁 트인 이곳이야. 됐어요? 그리고 화려했어. 근데 어떤 게 포인트였냐면 밑에 또 일본의 특성이 나오죠? 뭐예요? 무덤 속의 사람과 더불어, 더불어 먹고 자는, 그러니까 무덤과 생활 공간이 비슷하다. 이런 거 그냥 짚어가지고 문제로 내겠죠. 얘가 놀란 포인트 이런 거에 놀랐다. 중략. 오사카에 서적이 많다. 됐어요? 근데 우리나라도 글을 썼죠. 이것 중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일본 사람들이 어 되게 좋은 작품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퇴계집이었다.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됐죠? 좋습니다. 음, 쭉 내립시다. 쭉 내려요. 그리고 어, 되게 공부를 잘 해놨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, 음, 또 그런 얘기를 막 합니다.
어, 그리고 쭉 진행이 되는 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요. 서로 이제 책을 어떤 것을 어, 왔다 갔다 나눴냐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얘가 통탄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어요. 가장 통탄스러운 것은 이쪽 파트로 가볼까요? 갔어요? 어, 미, 미음 아래 있어요. 미음줄 아래 있죠? 통탄스러운 게 어, 우리가 갖고 있는, 그러니까 오사카에서 출판되고 있는 것도 보면은 조선이 사용했던 것 중에 어떤 것들이 있어요. 이 징비록 같은, 이 중에 대표적으로 징비록 같은 경우는 이순신 장군에 대한 내용이에요. 그러면은 뭐예요? 기밀을 기록한 게 일본에서 출판이 됐는데 조선의 기밀을 기록한 게 이해갔어?
네.
그러면은 이게 참 그렇다. 기강이 엄하지 못하다. 이렇게 좀 어, 통탄한 마음도 조금 가져주고 됐어요? 그렇게. 그리고 또 마지막 문단 한번 봅시다. 마지막 문단은 뭐예요? 일본 사람들이 일벌이기를 좋아하고 명성을 좋아하는 습성은 중국 사람들이나 다름없었다. 한번 시원하게 깐 다음에 끝나는 겁니다. 됐어요? 그러니까 이거가 지금 뭐냐면요. 얘가 지금 움직여요. 도모노우라에 왔다가 후쿠젠지 가는 길에서 전체적으로 경치 구경하고 그 다음에 가서 어이 무덤은 옆에 사네? 또라이 아니야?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? 아, 일본 출판 문화 이렇네. 근데 우리나라 좀 정신 나갔네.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아, 일벌이기 좋아하는 거는 중국 놈들이나 일본 놈들이나 똑같다. 이런 식으로 욕 한번 시 내가 한 게 아니야. 얘가 그런 거야. 이렇게 시원하게 욕하고 이제 끝나는 겁니다. 어, 길게 보지 맙시다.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. 됐어요?
예.
어, 그냥 구조가 그렇다. 어, 이 작품의 특성에 대해서 연구할 건 없고 이 작품이 나오면은 열심히 여행 다니다 끝나나 보다. 그래서 시간의 경과 그리고 뭐예요? 시간의 경과랑 공간의 경과, 공, 공간의 이동, 그리고 얘가 뭔 생각하는지 이 정도만 잘 짚어주면 된다. 어, 가독성이 떨어지진 않는다. 됐습니까?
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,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.